안전 농산물 플랫폼 농민과 소비자의 티비 모두싹 TV.
농민들이 찾는 제품 자체가 많이 달라지고 있다면서요?
네네. 흰가루약 쳐야 돼, 노균약 쳐야 돼, 총채약 쳐야 돼, 진딧물약 쳐야 돼, 담배가루약 쳐야 돼.
아이고, 많다.
되게 물건입니다, 진짜. 이게 예, 예.
물건이요? <laughs>
흰가루 때문에 이제 밭을 진짜 놓을 정도까지 갔던 상황인데.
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요즘 농민들이 찾는 제품 자체가 많이 달라지고 있다면서요?
네네. 예, 예, 그렇죠. 지금 많이 바뀌고 있습니다. 뭐 처음에 이제, 이제 이런 자재가 있습니다. 한번 사용을 해보시라고 하면 거부 반응부터 일단 먼저 하시죠.
어떻게 거부하시던가요?
이게 뭐 쳐서 안 되면 어떡할 거냐. 어, 이제 <laughs> 네가 책임져라.
아, 네가 책임져라.
우리가 자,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어, 쓰신 농가들이 이제 뭐 병해충 방제 외적으로도 이제 모두싹을 쓰신 분들은 생육 상태가 워낙 좋아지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생육이 조금 이제 부진하고 이런 경우 엽면 시비를 할 때는 저희는 요거를 같이 사용하고요.
음. 음.
루트칼 특히 요 제품, 요 이제 칼슘입니다. 요거는 예, 예, 칼슘하고 꼭 같이 써야지 제가 봤을 때 효과가 잘 나오더라고요.
아, 칼슘이랑 같이. 아, 가장 극대한 효과가?
예. 예, 극대한, 예, 어차피 병해충 방제 목적도 있지만은 결국에는 식물이 건강해야지 병이 안 옵니다. 오늘 지금 저희 좀 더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새로 나온 모두싹 충, 지금 요게 되게 물건입니다, 진짜.
네. 아,
이게 예, 예, 그 참외 이제 흰가루 방제도 되면서 충까지 같이 되는데, 원래 이제 농가분들 지금쯤 방제를 하기 시작하면 흰가루약 쳐야 돼, 노균약 쳐야 돼, 총채약 쳐야 돼, 진딧물약 쳐야 돼, 담배가루약 쳐야 돼.
물건이요? <laughs> 네. 아. 아이고, 많다.
약값이 진짜 장난이 아니거든요.
아.
근데 이제 이 복합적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실제 방제가가 생각보다는 정말 잘 나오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참외는 이제 이, 이 일반 모두싹은 엽면 시비가 안 됩니다.
어.
그래서 위로 칠 수 있는 약이 한 개 있었으면 정말 꼭 싶었는데 이 제품이 지금 딱 나왔는데 팔아보니까 잘 나가요, 일단. 예.
그래서 맨 앞에 두셨나 봐요.
음. 예, 많이 나갑니다. 저희 이거 지금 삼 주 팔았는데 꽤 많이 팔았어요, 저희. 예.
오, 지금이 가장 농민들이 고민이 많은 시기라고 하니까 사장님이 추천해 주시는 농가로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많을 시기죠. 예, 그렇죠. 예, 한번 가보시면 압니다, 이거는.
예. 아니, 아까 봤던 참외 농장이랑 분위기가 완전 달라요.
네, 여기는 이제 보시다시피 이제 참외 흰가루가 많이 심했던 밭이고요. 어, 농장주분이 이제 흰가루 때문에 이제 밭을 진짜 놓을 정도까지 갔던 상황인데, 저희가 이제 방제를 위해서 모두싹 충하고 그렇게 처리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많이 좋아진 지금 상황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흰가루가 생겨버리면 이제 그 잎에 포자가 묻어 있다 보면 기공을 맞게 되고 잎이 말라버리고 심하게 덩굴까지 같이 말라버리니까 결국에는 나무가 고사하게 되는 거죠.
아,
지금 나무 상태가 생육이 그렇게 좋지도 않는 것처럼 아마 보이실 겁니다.
음,
이제 앞에 병이 있었기 때문에 그 정도로 심각한 밭이었고, 지금 냄새가 원래 흰가루 밭은 들어오면 많이 납니다. 이게 줄기나 이런 것들이 썩는 냄새가, 예, 예.
썩은, 썩은 냄새가?
지금 현재 냄새 전혀 안 나고, 예,
비린내,
네.
비린내가 나는데
비린내 나나.
아,
현재 약을 처음 살포하시고 바로 냄새가 일차적으로 나지는 않았었고요. 지금 이제 병반이 다 말라 있어서 지금은 죽은 포자는 보실 수 있는데 살아있는 포자는 잘 보이지가 않네요.
음,
보니까 현재는.
어, 한번 찾아볼게요.
예, 어디 있을까? <laughs> 찾을 수가. 깨끗하지 않습니다.
어, 그게, 그게 세상에 올라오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세상에.
예. 왔었습니다.
올해 농사는 좀 포기해야겠다 싶을 정도로 좀 심했다고 이야기를 하시던데.
네, 이 정도까지는 그 정도 됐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근데 어떻게 또 살리셨어요? 어떻게 하셨어요?
예, 그 사장님 그 조언들 해가지고 저 모두 충삭하고 뭐 흰가루하고 섞어가지고 진짜 아주 뭐 좀 이 덤불이 갈 정도 좀 세게 해가지고 약을 좀 살포를 했었습니다. 예.
어, 어, 좀 어떤, 어떻게 처방을 하셨는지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세요.
음. 어, 예. 사용 약제는 기본 이제 모두싹 충 일단 사용을 하셨고요.
네.
이제 워낙 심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기존에 관행적으로 사용하시는 농약도 같이 첨가를 일단 했었고요. 그 다음에 확산제도 저희가 같이 드렸습니다. 이 농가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코리아고에서 판매 중인 스티커하고 농약, 모두싹 충 세 가지를 혼용을 해서 흠뻑 적도록 일단 살포를 했고요.
예,
이게 약이 중요한 게 그냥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뭐 열 동을 농사를 짓는다 그러면 스물다섯 말을 살포하신 농가가 있는 반면에 열 말, 그 반의 야, 반양 정도를 살포하신 농가들이 있거든요. 흰가루 이런 것들은 지금 덥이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약을 좀 흠뻑 쳐주셔야 됩니다. 맞아야 또 이제 약제 방제가 되기 때문에 이제 농가분한테 나무가 죽을지언정 한번 쳐보자. 제가 봤을 때는 되겠더라고요.
아,
이게 왜냐면 모두싹 충을 가지고 방제를 해서 어떤 결과를 봤기 때문에 농약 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서 제가 농장주분한테 한번 해보자고 해서 했는데 결과가 만족스럽게 나왔어요. 그래서 바로 전화 오셔가지고 와보라 해서 제가 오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냄새가 안 났었고, 한 번 더 조금 방제를 위해서 제가 약을 한 번 더 드렸었거든요.
음,
그 이 차 방제는 하셨죠, 그죠? 예.
네, 그렇습니다. 예.
며칠 간격으로 하신 거예요?
음.
얼만큼?
그때 한 사, 오일 됐나요, 그죠?
예, 그 며칠 안 됐습니다.
예.
예.
지금 그래 하고 친지가 좀 한 일주일 넘었잖아요, 그죠?
네, 일주일
예.
아, 충을 치고 지금 일주일이 지난 상태인 거예요?
넘었습니다. 예,
흰가루가 완전히 덮었다가 농장.
전체는 한 이 주 정도 됐었죠, 그죠?
예.
예, 예.
전체 두 번까지 쳐가지고 한 일주일, 예.
예, 한 이 주 정도 됐었죠.
예.
실제로 써보니까 좀 어떠셨어요?
예, 효과는 진짜 뭐 백 퍼센트, 백 퍼센트보다도 더한 것 같습니다.
음.
저거는, 예.
이번에는 너무 심해서 농약을 같이 섞어 썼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어, 농약을 안 쓰고도 혹시 자신 있으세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또 이런 현상이 발생하면 안 되지만 만약에
만약에 <laughs> 뭐 효과만 좋다면은 뭐 농약 안 쓰더라도 예, 그렇게 한번 해볼 생각은 있습니다. 예.
어떤 걸로?
왜 모두 석충이죠.
<laughs>
<laughs> 예. 자, 제가 말한 곳이 여기입니다. 예.
어,
지금 요 분도 마찬가지로 이제 겨울을 나고 하는데 봄에 이제 이 새순이 다시 올라오면서 그 곰팡이병이 살짝 있었습니다, 원래.
아, 여기에요?
예, 곰팡이가 있어서 이제 끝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마른다든지, 예, 지금 다 말랐거든요.
아, 아, 지금 이게, 아, 그럼 원래 이렇게 마르면 이대로 그냥 죽는 거예요?
예. 예. 그렇죠. 예, 이제 전체가, 예, 전체가 이제 다 말라 죽고 하는 병이 좀 곰팡이병이 있었는데, 봄에 저희가 여기에 이제 캔마그하고, 어, 이제 모두싹을 전체로 이제 엽면 시비로 살포를 한 이 회 정도 지금 방제한 상태고요.
전체가? 아, 네, 네. 기간은요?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그 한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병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조치를 이제 캔마고 같이 해서 상태고, 지금 이게 방송은 느껴지실지 모르겠는데 이 팔을 쳐보면 바닥바닥합니다, 이게 소리가.
아, 네.
예, 이게 이제 하다고 해야 되나요?
나요, 나요, 나요.
예.
예.
원래 이제 이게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파가 끝이 이게 살아 있어야지 이 병이 잘 안 붙거든요.
아, 파가 이렇게, 아, 확실히 칠 때랑 안 칠 때랑 비교가 이렇게 돼요?
예, 이게 뭐 사실 여기 뭐 대조구가 있고 친 곳과 안 친 곳을 이렇게 구분해 드리면 좋은데, 이 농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이미 벌써 모두싹을 사용해 보시고 효과를 보셨기 때문에 올해는 구분해서 치실 필요가 없죠.
음. 오,
전체 밭에 다 살포를 믿고 하시. 그렇기 때문에 가을에 사용하시면서 땅 부자를 과감하게 투자를 하셨고, 예.
오. 저 이거 뽑아 먹으면 걸리나요? <laughs> 서리?
예, 오늘 그 농장주
<laughs> 파서리? <laughs>